오늘은 되게 신기한 눈사람을 더 알아볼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눈사람 만들어지는 곳이 있어요. 자, 눈사람을 만들어 볼까요? 자, 유리를 하나 준비합니다. 안 돼, 안 돼, 가면 안 돼. 자, 이렇게 눈사람이 생겼어요. 그쵸? 일반 마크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평범한 눈사람인데요. 이 눈사람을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가위, 점마기, 얍! 안녕? 넌 누구니? 반가운, 이렇게 PC에서 나오는 그 눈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안녕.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얘가 이렇게 새로운 눈사람인데요. 자, 얘를 몇 명 더 만들어 볼까요? 밤이 되고 있어요. 안녕, 너희가 일반 눈사람하고 많이 머리 크기가 차이가 나죠? 얘네도 다 똑같이. 잠깐만. 어머, 미안해. 아쉽게도 원래 호박으로는 돌아가는 방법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예 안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신기한 이런 눈사람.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즐거워지고. 외톨이 되면 안 되니까 너도 머리를 잘라줄게. 이렇게. 얘네가 알고 보니까 가면을 쓰고 있었어요. 귀여워. 아이, 귀여워. 몇 마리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마크 눈, 너도 나와. 미안. 이렇게 여기서 찍어야겠다. 예, 여기 봐야지. 마크 눈사람이 달라진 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에는 이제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탈출맵 공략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염소였습니다. 아, 눈사람 귀여워.